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. 깨어 있어라. 너희의 주인이 어느 날에 올지 너희가 모르기 때문이다. 이것을 명심하여라. 도둑이 밤 몇 시에 올지 집주인이 알면 깨어 있으면서 도둑이 자기 집을 뚫고 들어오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. 그러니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. 너희가 생각하지도 않은 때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기 때문이다. 주인이 종에게 자기 집안 식솔들을 맡겨 그들에게 제때에 양식을 내주게 하였으면 어떻게 하는 종이 충실하고 슬기로운 종이겠느냐? 행복하여라. 주인이 돌아와서 볼 때에 그렇게 일하고 있는 종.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. 주인은 자기의 모든 재산을 그에게 맡길 것이다. 그러나 만일 그가 못된 종이어서 마음속으로 주인이 늦어지는구나 하고 생각하며 동료들을 때리기 시작하고 또 술꾼들과 어울려 먹고 마시면 예상하지 못한 날, 짐작하지 못한 시간에 그 종의 주인이 와서 그를 처단하여 위선자들과 같은 운명을 겪게 할 것이다. 거기에서 그는 울며 이를 갈 것이다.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깨어 있어라, 준비하고 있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. 우리는 주님을 언제 뵙게 될지 알 수 없습니다. 그렇기에 순간순간을 하느님 앞에 성실히 살아가는 태도가 필요합니다. 주인이 없다고 방탕하게 사는 못된 종이 아니라 맡겨진 일을 충실히 수행하는 지혜로운 종이 되어야 합니다. 성 아우구스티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. 주님, 당신을 늦게야 사랑하였습니다. 그러나 당신은 제 안에 계셨습니다. 우리도 오늘 세속에 방황하기보다 주님 안에서 깨어있음을 선택해야 합니다. 주님, 저희가 게으른 종이 되지 않게 하시고 맡겨진 작은 일에도 충실할 수 있도록 힘을 주소서. 당신께서 오시는 날 저희가 기쁨으로 맞이하는 충실한 종이 되게 하소서. 아멘.